어차피 답은 저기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은 평소랑 분위기가 좀 달라요. 오늘은 종려 픽업 대부흥회 쌍팔년도 DJ라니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오늘 종려 성우 토템으로 픽둘 없이 종려 뽑는 방, 종려 뽑기 대부흥회, 부흥회 말고 대부흥회로 해야겠다. 종맨, let's get it. 우리는 그런 거 없어. 망하면 다 같이 망하고 흥하면 다 같이 흥하는 거야. 야, 없어. 아, 믿음이 아니라 잔액이 부족. 내 방에서 뼈 같은 거 때리지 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야, 누군 몰라? 씨. 누군 몰라서 그 말 못하냐? 야, 이씨. <laughs> 알면서도 우리는 취해서 산다. 그런 거 아님? <laughs> 카드 정주행. 돈은 미래에 내가 벌어올 거야. 그럼요. 지금 행복한데 뭐 그리 걱정하느냐. 내일의 나에게 맡겨버려. 자, 여러분. 아, 그리고 참 여러분, 이건 진짜 공지야, 공지. 여러분, 저희 게임 방송 아니고요. 원신 방송 아닙니다. 저희 고품격 토킹 방송이에요. 근데 다만 지금 원신 코인이 달달해. 그래서 지금 원신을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자, 고품격 토킹 방송입니다. 네. 자, 오늘 대리 뽑기도 해드리고, 네. 종려 성우님, 우리 표영재 선배님의 멘트로 토템을 세우고 믿음으로 종려 뽑는 날 가보겠습니다. 넘어간다 이 말이야. 자, 진간장 픽 둘라면 진간장이랑 바로 통화 들어갑니다. 우리 방 그런 거 가능한 방이에요. 자, 진간장 픽 둘라면 진간장 바로 전화 때려가지고 네가 왜 나와? <laughs> 네가 왜 나와? 지랄. 아이고, <laughs> 뭐라고 해야지. 씨. 네가 여기서 왜 나와? 종맨 목소리나 좀 들어볼까요? 종맨.
안녕하세요. 원신에서 종려 역을 맡고 있는 성우 표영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종려가 복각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행자분들 기대가 아주 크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 기원을 해드리려고요. 자, 모두 픽둘 없이 천장 안 가서 나를 뽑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어. 픽둘 천장 따윈 없을 거야. 그럼 행운을 빌어 읽어주는 고양이 방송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자, 그럼 여행자분들 안녕.
이것이 돌돌 킹킹킹. 에? 종려 성우 토템으로 픽둘 없이 종려 뽑는 방. 이 정도면 인정? 이 정도면 인정? 어디에도 없음. 야, 어그로 끌린다. 야, 가자 가자. <laughs> 어그로 제대로 끌린다. 야, 아이고야. 픽둘 없이 뚫는다니까 뭐 있나 이러고 와가지고 아주 그냥, 어? 눈이 시뻘개가지고 아주, 어? 야, 지스타 행사 정도면 행사가 보통 크냐? 근데 야, 나 지금 이제 오늘 어그로 이빠이 끌어가지고, 아유, 어그로 엄청 끌어가지고 지금 입고방에 선배님이 스튜디오에서 녹음해 주셨다. 이 정도면, 아이, 하지마. 나한테는 하지마. 나한테 그런 거 하지마. 최고야 뭐 이런 거 하지마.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laughs> 나 표 선배님이 좋은 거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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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하지마. 하지마. 나 속이 울렁거릴 것 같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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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이씨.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여러분, 자, 여기서 나를 그렇게 부르는 건, 부정을 탈 수 있다. 다들 빨리 종맨을 외치도록 해라. 모든 걸 바쳐. 아우, 씨. 속삭이지 마. 속삭이지 마. 나도 헤드폰 끼고 있어. 괴로워. 하지 마. 고품격 토킹 방송.
자, 들어가자.
셋쭉. 하하하. 자, 들어가자. 사실 솔직히 님들아, 이건 인정해줘야 돼. 내가 원신한 지 3주 됐는데 솔직히 이건 3주라고 하면 안 돼. 실제로 내가 한 건 한 2주? 2주도 난 채 안 될 거라고. 나머지 한 일주일은, 솔직히 3주 중에 일주일은 그냥 원쌤들한테 멱살 잡혀가지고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고 이거 하라 그러면 이거 하고 저거 하라 그러면 저거 하라고 이거 먹으라 그러면 이거 먹고 저거 먹으라 그러면 저거 먹고, 그게 지금 그게 지금 한 일주일은 돼 솔직히. 그렇지 않아? 양심 있으면 얘기해봐. 뉴비는 다 그렇게 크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정한 법이 없어. 나 천천히 즐기고 싶다고. 게다가 무슨 버스라 그랬는데 버스도 아니야. 무슨 부가티 뭐 슈퍼카를 갖다가 택시로 개조한 다음에 아 이거 그냥 슬슬 동네 마실 가는 차예요 이러놓고선 딜자랑 겁나 하고 진짜. 어? 아 진짜. <laughs> 내 앞에서 왜 이렇게들 딜자랑을 하니. 아 나 정말. 적당히 해, 적당히. 체험을 좀 먼저 우리 종려님 체험을 좀 해볼까? 캐릭터 소개. 종려는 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누를 시 암주를 소환해 주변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길게 누를 시 보호막을 생성해 아군을 보호합니다. 그의 원소 폭발은 하늘에서 운석을 떨어뜨려 적에게 바위 원소 피해를 주고 석화 상태로 만들어 움직임을 제한합니다. 헉! 헉! 뿅! 이를 꾹 Q 왔어.
아녀
Q! Q 가자! Q! Let's get it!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것이 하늘의 이치다! 또 Q 스킬.
만물을
아, 개좀.
아녀 반석.
아니요, 반석. 여보! <laughs> 여보!
찌릿찌릿할 거야.
찌릿찌릿할 걸까? 여보! 힘내자, 여보! 여보! 우리 여보! 화이팅!
미안.
넘어간다. 자, 치치 언급 금지입니다. 자, 현재 지금 저 43stack 있고요. 제대로 제가 토템 가챠송을 따로 모았습니다. 토템과 가챠를 붙였어요. 자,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종맨!
모두 픽돌 없이 천장 안 가서 나를 뽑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어. 픽돌 천장 따윈 없을 거야. 그럼 행운을 빌어.
가자! 자, 건너뛰어. 종맨.
토템 성능 확실하다.
야, 보았느냐? 보았느냐? 이것이 바로
아니 이걸 스킵해? 해명해 해명.
<laughs> 나 이거 소리 줄이다가 노란 걸 못 봤어. <laughs> 오메 미쳤네. 이게 뭔 일이요? 오메? 잠깐만, 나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laughs> 왔어. 야, 믿음이 있으면 아! <laughs> 종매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뱀길을 가고 싶다.
미쳤다. 그니까 총 54stack 만에.
옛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
아, 54stack 만에 나왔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미쳤는데?
아니, 그렇지.
선배님 사랑합니다.
피와 눈물로 고여 발등에서 갈라지는 녹두꽃이 되자 하네.
믿으면 이루어지는 팩트였구나. 당신은 대체 종맨. 야, 일단 다른 데로 넘어가자. 나 더 이상 뽑을 거 없잖아. <laughs> 종맨 그는 대체. 넘어간다. 가자. 하! 10연차. 스택 없어요. 어머, 미쳤나. 잠깐만. 종맨 가자 가자. 오니짱.
없이
됐다. 아유.
나를 뽑을 수 있도록
아유, 왜 이제 왔죠?
픽들 천장 따윈 없.
도영아.
행운을 빌어.
도영아.
천장 안 가서 나를 뽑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어. 픽들 천장 따윈 없을 거야.
어르신.
그럼.
야, 나 방송하는데 전화 좀 해도 되냐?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이씨.
내가 어디 나왔길래. 예, 안녕하세요. 성우 최승훈입니다. 안녕하세요.